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안녕하세요. 레바가 자기 신부복 입고 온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걸로 입고 왔어요.
수녀님 근데
맛있는 것도 정말 맛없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요리, 그걸 제가 오늘 한번 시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팟타이를 준비를 해봤는데 라면 스프는 뭡니까? 최고의 조미료잖아요. 하지만 라면 스프가 있어도 안 된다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이 부활절이에요, 여러분. 왜 부활절이지?
대사를 읊으시는
오늘 두 사람은 죽어서 나갈 텐데.
그렇게 레바의 맥심은 유작으로 남게 되었다.
아, 맞아. 우리 레바 맥심도 찍었더라.
이 새끼 방금 손 뭐야 꼬급.
나도 맥심 모델 해보고 싶어.
자, 모두 저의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뭐라고? 승현님.
제가 <laughs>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무엇인가요?
미신이 먹고 눈먼 팟타이.
육개장 먹으러 가는 거지.
드셔보셨습니까?
그럼요. 먹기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
<laughs>
팟타이 맞나요? 그러니까 라면.
복장도
집에서 정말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팟타이.
아,
맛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도 한 요리 하거든요.
네.
아니, 나중에 나도 만들어주라니까?
혹시 내가 와나나한테 해준
아니, 근데 그거는 너무 괴식이잖아.
예술에 가깝지 않아?
그게 예술이라고?
너도 따뜻한 파워에이드에 만두를 먹어볼래?
야 니들 이제
아우, 듣기만 해도 역겹네. 아니, 근데 이 조합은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야.
이거는 큰일 났을 때 대비한 식재료인가요?
어.
아니야, 아니야. 원래
원래
아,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는?
원래 좋아.
그럼 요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요리에 가까운데?
잔소리가 많군요. 저번처럼 얌전히 있지 않는데?
그땐 제 방송이었잖아요.
금역형
제가 최근에 들은 게 있는데,
네.
레바형 다음에 방송하면은
고민형을
네, 뭐라고?
왕따당한 거라고 생각.
<laughs>
고백하는 데 쓰셨다고.
그게 언제적입니까? 그때는 제가 순수했습니다.
던전에서 먹는 마지막 반찬.
그쪽도 죄가 많군요.
<laughs>
이참에 우리 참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
아니,
아, 어떤 일이 있었는지 고해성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결표 오늘 이후로 가실 겁니다. 물결.
뭐 왔네요?
20살 때 군대를 가기 전에 좋아하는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아멘.
그 좋아하는 여자아이에게 마음을 표현하지 못해서 군대 가기 직전까지 미루다가 머리를 빡빡 밀고 카페에서 만난 다음에 곰인형을 주면서
성사하는 일반현이라 그렇습니다.
아멘.
아, 저 불쌍한 어린 양을 구원하소서.
앞으로 군대에 가면 이런 거 못 해줄 것 같아서 나는 발견을 했습니다.
레바님 옷 뒤로 입으셨나봐. 목분이 엄청
다시는
아멘.
답답해 보이네요.
저런 짓을 하지 않게 하옵시옵소서.
키키으.
그 친구의 표정이 어땠습니까?
정말 당황하고 받기 싫어하는 표정이었습니다.
큰 공연을 선제.
아멘.
아, 괜찮습니다. 지금쯤 수많은 안주거리로 소비되었을 거기 때문에.
예, 이미 당신한테 소비되었습니다.
저희 방송에서도 소비되었습니다.
아,
<laughs> 하지만 제가 우리 어린 양 은혁 작가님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예.
당신은 이제 과거의 은혁 작가님이 아닙니다. 어디 가서 이름 세 글자만 말하면 당신은 바로 솔로 탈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당신은 이미 부와 명예를 거머쥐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저 그게 3년 됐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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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어서 조리를 시작해 주시죠.
아, 예.
아, 그렇게 먹고 싶으신가요?
궁금합니다.
아, 일단은 파를 썰어줘야 됩니다.
어? 아니 근데 형, 이 식재료들은 다 합치면 무조건 맛있는 게 나와. 여기는 맛없는 식재료가 없어요. 이건 무조건 맛있는 요리가 나올 거야.
참고로 저희 방송은 모든 요리들이 그랬습니다.
여태 이분저분 많이 초대를 하셨던데 평균 평점이 있습니까?
평균 평점 있죠. 저희는 항상 별을 5개로 한답니다.
음,
일단 여기
2, 3점대라고요?
좀이라는
생각보다 후하군요.
자, 일단 또 양파도 썰어주십시다.
문제예요.
자, 마늘은 3개 3개 후레이크로 이렇게 썰어주면 돼요.
<clears throat> 벌써부터 향 강한 음식들만 이렇게 조리되고 있네요.
음, 맞아.
자, 그러면 이제 슬슬 조리를 해볼까요? 신부님. 자, 일단 마늘이 이렇게 볶아줍니다. 진짜 누나 요리 솜씨 이번 보면 깜짝 놀랄걸? 그러니까 아, 저거 투수들 말은 절대 들으면 안 돼.
와, 뭐야, 너무 센 불 아니에요?
이거
저기에 들었다가 이제
약간 검은 거 하나가 저런 거 괜찮나요?
하지 않았어요.
아멘.
아멘.
블랙 푸드 모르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건강에 얼마나 좋은 게 블랙 푸드인데.
아, 제가 무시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파도 넣어줍시다. 아주 좋아요. 딱 알맞게 되고 있어요.
예.
괴식 컨텐츠가 아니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거 괴식 아니고 아주 맛있다니까? 기다려봐.
난 초기와 내가 요리를 존나 못하거든. 비슷한 냄새가 나. 진짜
내 방송에 와서 요리를 먹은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냄새가 기가 막혀요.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라고 다들 하나같이 그렇게 말을 했거든.
맛있다고 말할 때까지 계속 먹였어?
너도? 야, 나도. <laughs> 자, 이제 양파가 노릇노릇해졌으면 여기 이제 숙주나물을, 아니, 새우를 넣어줍시다.
나 냄새 진짜 좋은 것 같아.
그죠?
예.
많이 드시고 가세요.
너 많이 먹어.
형 같이 먹어.
난
우리 능력 있고 괜찮은 연하남 2명 내가 가질 수 없다면 부숴버리겠어.
<laughs> 갑자기요?
<laughs> 극한의 얀데레 방송이라고 혹시 알까 모르겠네. 자, 이제 볶았으면 얘를 이렇게 한쪽으로 밀어줘요. 그 다음에 할 행동은 뭐냐?
음.
계란을 넣어줍시다.
계란.
아, 계란.
이렇게만 먹어도 생각보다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아니, 그러지 마.
지금도 엄청 맛있어 보여요.
자, 빨리 끝내고 집에 갈 생각하지 마세요. 아직 멀었으니까.
아닙니다.
자, 이 계란을 이제 스크램블 에그를 해줄 거예요. 계란을 여기다 섞으면 안 돼요, 여러분. 떡져요. 계란만 이렇게 따로.
아, 그럼 이 일부는 여기다 올린 이유가 뭐죠?
아, 그거는 그냥 실수야. 올린 게 아니야.
아, 실수. 아,
고인 줄 알았어.
아, 나도 이 요리가 지금 처음.
처음?
처음이요?
자, 이제 열심히 계속 이렇게 계속.
괜찮아요. 우리 다 같이 처음 먹는 거니까 억울하진 않겠어요.
<laughs> 다 같이라니요. 두 사람인데.
아, 같이 먹는 거 아니었나요?
<laughs> 오늘 2인분이에요. 3인.
요리사가 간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스크램블 에그가 잘 됐네요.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저도 먹어봐야지 알겠어요.
아, 저는 냄새는 좋은 것 같아서 지금 맛있어 보여요.
나도
냄새.
자, 이거 끓일 동안에 땅콩을 좀, 팟타이는 마지막에 땅콩이 좀 뿌려줘야 되거든.
땅콩도 들어가?
너무 세게 내리치면 터지니까 살살.
라면 스프는 들어가죠?
걱정하지 마세요. 들어가니까요.
아,
이거 안 들어갈까봐 지금 되게 노심초사 하시나봐요.
아니에요. 제가 그냥 라면 좋아.
난 저기서 저가 제일 위험해 보이는데.
너무 세게 내리치면 터지니까 살살.
아, 난 칼이 제일 위험해 보이는데.
아니, 이거 원래 가이드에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딱 얼굴에
맞아. 얼굴에 딱 이렇게.
맞아, 얼굴에 딱 붙어 있는데.
이렇게 되던데 이게 둥둥 뜨더라고.
누나 얼굴이 너무 작아서 그래.
넌 정말 영혼 없이 말하는 거 하나도 변하지 않았구나.
아, 아니야. 아니, 난 늘 말투가 이래. 누나 머리 작은 건 사실이잖아.
정말? 고마워.
아, 고맙긴.
우리 싸우는 것 같아.
아니야.
<laughs>
스프 먼저 넣어래. 이거 면만 삶을 거예요.
우리 오늘 2인분을 만들 거니까 라면을 2개. 자, 혹시 타이머 2분 30초 해주세요.
오, 정확해.
알겠습니다.
자, 2분 30초를 다 익혔으면 면을, 레바야, 나 이거 좀 잡아줘 제발.
오.
나 힘이 너무 약해.
잠깐, 잠깐. 오, 안 뜨겁지?
근데 원래 이거 싱크대에 이렇게 부어야 되는데 조리 과정을 보여주기, 왜냐?
주기 위해서.
싱크대에 가가지고 막 이상한 거 섞어 올까봐.
아,
원래 잘하는 요리집은 모든 게 투명하게 진행이 돼. 어느 정도 면이 풀어졌으면 물기를 제거를 해 주시다. 자, 이제 물기가 많이 빠졌죠?
네, 예.
아니네요.
링피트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니까 됐어. 이 정도면 이제 이거를 여기에다가
오.
맛있겠다.
그런가?
그리고 여기에 이제 기름을 정말 정말 살짝, 왜냐 이 기름을 뿌려줌으로써 면이 좀 더 꼬들꼬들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약간 짬통 같은 느낌이야 지금.
지금 비주얼이
아니야.
군대에서 많이 봤어.
군대에서 많이.
자, 이제 이거를 열심히 섞어줍시다. 그 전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라면 스프요.
이거 그냥 라면 볶기 돼버리는 거 아니야?
아, 조용히 해봐.
그러면?
시끄러. 이렇게 말이 많아. 자, 1인분이면은 스프를 반 개 넣지만 우리는 2인분이기 때문에 스프를 하나 통째로 다 넣을 거예요.
어우.
지금 아니야.
이게 조리가 끝난 건 아니죠?
아직 안 끝났어. 여기에 숙주나물을 싹 해서 이제 더 볶아요.
오.
작가님 어때요? 맛있겠죠?
비주얼이에요.
아멘.
자, 여기에 후추랑 소금이랑 설탕으로 간을 해줍시다.
너무 짜지 않을까요?
자, 팟타이는 기본적으로 조금 달달한 맛이 있어요. 원래는 sweet chili 소스를 써야 되지만 우리는 집에서 간단히 해먹는 거기 때문에 설탕을 이렇게 넣어줍시다. 제가 먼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뭐야, 웃는 타이밍이야?
살짝 단맛이 부족해. 팟타이는 좀 달콤해야 되거든.
계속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약간 고속도로에서 맡아본 냄새가 나. 차 막힐 때.
그러면 굉장히 맛있는 음식이란 뜻이잖아.
아니, 매운 냄새가 나. 내 코가 이상한 건가? 그런가?
난 이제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넌 이제 마비 단계에 온 것 같아.
<laughs> 멍청한 놈.
멍청한.
너는 아무것도 모르고 입안에 리신이 먹고 눈먼 팟타이 완성!
와, 정말 대단해.
아, 맞다. 기다려. 아직 하나를 안 했다.
뭐야?
땅콩 넣고.
우와, 식감을 더해주는 땅콩.
이거 땅콩이 꼭 들어가야 돼, 팟타이는.
원래 이렇죠?
우선 연장자 우선이라고 승건이 형부터. 예.
어? 왜? 아니야, 난 니보다 조용히 해봐.
우리 승건이 형, 아니 나 승건이 형.
난 니보다 몇 년 더 빨리 태어나서 맛있는 걸 더 몇 년 더 먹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너 차례야.
근데
우리 이렇게 보기가 좋니?
언제적 장유유서야.
아 승건.
아이고, 맛있겠다.
아이고 형 많이 먹어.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
우리 은약 작가님도 많이 드시고 좋은 작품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아 예.
자, 부디 맛있게 드시길.
아유, 이렇게 정성스러운
<laughs>
어.
양식을 주시다니 고맙습니다.
일단 먹어보세요. 안정적이야. 오구 잘 먹네. 오구 잘 먹네.
맛있다고 말할 때까지 계속 먹였어?
오구. 진짜 오늘 요리해주길 너무 잘했다.
밑이랑 위랑 맛이 다른데?
엄청.
약간 심연 1층, 심연 2층 그런 느낌이야. 저희만 먹고 있으니까 너무 마음이 안 좋아서.
네, 이게 맞아.
수녀님도 이렇게 같이 드셔야지.
맞아요. 수녀님도.
원한다면?
<laughs> 아, 다들 웃음배를 울리는 맛이야. 진짜 서먹한 사람들끼리 먹으면 진짜 좋겠다 이거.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